알레그로네. 어? 오버 원서치 자리.
최종전 경기입니다. 저그 박상현 선수예요. 승자전에서 정영재 선수에게 패배하고 내려왔습니다.
오호.
경기를 보여줬던 것 같아요.
짭제가 여기서 선풀을 할까?
초반부터에서 좀 불안한 그런 느낌도 없고 상대의 움직임들을 완전히 안 상태에서 빠른 업테란을 준비했습니다만 타이밍까지 성공시켰으니까요.
짭제가 선풀 되게 자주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아, 어, 잠깐만. 오버 역서치네.
박상현이라는 좀 어려워진 어, 상대이긴 하죠.
오버 역서치면 십이합 할 것 같네요, 그냥.
쉽지 않죠. 네.
정영재 선수도 꺾었지만 초반에 많이 힘들었으니까요.
왜냐면 선풀을 하고 역서치를 하면 자리를 정확히 모를 때가 있어.
그렇죠. 전 경기 헬스크 다섯 개, 여섯 개를 통해서
테란, 테란과 저그가 칠십칠 대 칠십칠이에요.
오버 역서치 한 다음에 그냥 풀가스까지 짓고 십이합 이후에 풀가스까지 짓고 정찰하는 그런 거 할 것 같습니다.
오십 대 오십. 예, 정확하게. 이게 이제 이 맵 안에서 대저그전 성적도 최호선 선수가 오 승 구 패
어? 아니네. 그냥 가네. 대각서치인가?
오, 네.
오십 퍼센트. 박상현 선수는 테란전 전적이 십구 승 십삼 패 오십구 퍼센트.
그냥 좀 늦은 대각서치가 좀 괜찮은데, 이렇게 하면. 어, 그냥 다섯 시 가네?
승률 면에서는 박상현이 조금 더 낫습니다.
네.
역서치는 그냥 하는 것 같아요.
최종전 대결.
뭐 딱히 이유가, 이유는 없는 것 같고.
오늘 최호선 선수도 경기 준비.
요러면 테란은 한 시인 줄 알지.
강하게 나갈지 좀 느리게 나갈지를 제대로 파악하는 상태에서 풀어나가야 될 것 같아요.
보통 한 시에서 열한 시로 오버 보내고 다섯 시로 드론이 가니까.
네. 견제를
그리고 드론이 오면은 어쩔 수 없이 투서플 command를 웬만하면 해야 되고요.
테란의 출발을 보고 있습니다. 드론 정찰.
최호선 손 살짝 좀 꼬이죠? 드론이 계속 쳐주니까.
방어방향까지
엄청 조심스럽게 운영하는 패턴의 지금 최호선 선수거든요.
잘못하다가 드론, 아니 뭐야, 저거 에스씨비 죽습니다.
네. 어제의 어떤 상처가 있기 때문에 약간 주눅들어 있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그만큼 조심스러워졌기 때문에 과감한 공격을 시도했다가 오히려 어, 손해를 볼 가능성도 박상현 선수에게 있다고 봅니다.
자, 짭제 이번에는 드론 죽으면 안 돼요. 아까 정영재한테 승자전에서 드론 죽으면서 조금씩 어, 안 좋아지긴 했거든요.
거리가 있죠.
어? 가스 더블?
드론 좀
이건 발키리 하겠다는 것 같습니다. 발키리 아니면은, 아, 메카닉, 메카닉은 안 할 것 같고 발키리 할 것 같아요.
뒤로 가운데 command 올립니다.
대각선을 간다고?
오,
패턴이 살짝 바뀌었죠. 이제
삼 회신지 이 회신지를 보고 싶어하는 에스씨브이의 모습.
네, 오, 많이 맞았어요.
어, starport?
속업돼서
어,
역시 발키리네요.
환경
팩토리 위에서 starport 여기 끊어냈고,
어, 바로, 발업 타이밍 보면 사 분 이십 초 정도에 딱 됐잖, 됐잖아요?
처리를 빠르게 늘리는 방식이 아니라 앞마당 가스를 빨리 올리는 식으로 지금 바꿨네요.
이러면 two hatchery인 거 알 거고요.
그러면서 확장까지.
발업을 했다는 거는 또 바깥쪽에 삼 hat을 짓는다는 것도 대충은 알고 있을 거고.
오, 열한 시 그 상황에 맞춰서 흐름을 조절하고,
어, 이거 그거네.
발키리를 어, 섞으면서 발키리 bionic이 되는 체제거든요.
속업벌처 발키리. 이거 최호선이 진짜, 어, 좀 즐겨 쓰는 빌드 중 하나긴 한데 요게 은근히 대처하기가 까다로워요.
상대가 mutalisk를 주력으로 조금은 어, 시간 끄는 정도, 공격적인 정도로 상황하는 걸 정면으로 깨부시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아예 애초부터 지금은 가지고 왔습니다.
뭔가 올인도 잘 안 통하더라고. 저그 입장에서 좀 죽여볼까 하면은 오히려 말려버리는데, 그래서 그냥 운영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단계 armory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요게 저 속업벌처가 이게 또 포인트가 있어.
조금 늦게 overlord로 상대방이 관찰했습니다.
디테일이 있는데 저 속업벌처가 가스 더블을 했잖아요.
네, 근데 아무리 봐도 이 마린들이 많지 않아요. 네. 또 빠르게 힘 있는 그 bionic이 나와서 네.
그러면 딱 그 좀 은근히 빨라가지고 뮤탈이 공격 오기 전에 그때 나갈 수가 있어.
확장들을 검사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대응하게끔 지금은 타이밍을 만들어줬고 예, 이후에 발키리 생산이든 아니면은 뭔가 예, 생산 기반이든 마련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최호선 선수입니다.
성큰 짓긴 지어야 돼요. 어, 그래야 뮤탈 떠날 수 있어서. 아, 뮤탈은 떴네. 야, 이러면 일단 뮤탈이 못 떠나.
네.
지금 위로 좀 바로 빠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뮤탈이 공격을 갈 거면 저 vulture를 못 막아요.
뮤탈리스크에 날개를 묶었어요.
저거에 너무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일단
좋네요. 예, 이걸로 시간
오,
뮤탈이
끌고 살짝 그
묶었습니다.
sunken 완성될 때까지는 못 갑니다.
테란은 발키리 뽑는다 하더라도 지금은 약간 진짜 불안한 시간이거든요.
터렛을 아무리 짓고 있는 거를 봐도 가기가 애매해.
안정화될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해요.
네, 지금 시간을 계속 끌고 있는 가운데 퀸즈 네스트 올리고 있고요.
어, 드론 째주는 게 좋아요. 근데 Queen's Nest, 야, Queen's Nest 빠른데 요건 무슨 의도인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신이 취약한 부위를 지금은 vulture를 통해서 너무 지금 효율적으로 네.
밀면 좀 후벼팔 수 있는 김명운 선수 박상현이에요.
와, 이거 근데 발키리 알고 scourge 뽑아서 위험하다.
발키리 생각하면서 scourge도 한 쌍 붙였거든요.
한 쌍 붙여놓고 이제 한 개 나와 있는 상황에서 두 개.
이거 위험해.
자, 두 발키리.
아, 위험해요, 위험해요. 어, 근데 scourge 다 박았어?
붙었어요. 자, 한 개로 한 개로.
이런 막았어.
자, 최대한 좀 몰아내야 됩니다. 골고루 때리면서, 야, 맞으면서,
야, 맞으면서 잡혀요.
와, 그래도 맞으면서 잘
오,
와, 신속성은 대단하네요.
털어줬고요, 짭제.
이러면서 지금은 한 칠 분 하이볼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퀸즈 굉장히 빨리 올라갑니다.
잘 털었는데, 야, 열한 시에 이러면 드론을 못 붙입니다.
그렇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와, 칠 분도 안 돼서 올라가고 있어요.
와, 하이브 되게 빠르다.
네, 속도를 좀 보여주고 있는 박상현 선수. 열한 시 완성됐고 vulture가 와서 봅니다.
가디언인가?
네.
어, 열한 시를 이거 드론을 못 붙여서 거의 쌤쌤이라고 봐도 돼.
이게 발키리 의존도가 높은 상태에서 발키리 숫자가 줄어들게 되면은 인프라
나오네.
어, 럴커가 없거든요?
액션을 좀 취했어요.
히드라님 맞춰진 상황이고 여기 추가 가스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진짜 늦은 마린 메딕인데도 아직 럴커가 없어.
굉장히 좀 황당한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면 위험해. 어, 탱크러시? 잠깐만, 이거는 디파가 뜨는데 탱크까지는?
올리면서 지금 한 번에 예, 뚫어버리려고 발키리 탱크를 모아가고 있는데 defiler <laughs> 지금 눈앞에 있거든요, 이제.
네,
요거 백 샷 때렸어야지.
그렇죠. 오, 발키리 하나 터졌습니다. 두 개 남아 있어서 자, 발키리 두 개에 병력 오, 지금 빠져나간 상황에서 그냥 여기 앞마당에 그냥 후벼 팝니다.
아, 너무 털린다. 짭제가 이렇게 뮤탈을 너무 공격적으로 잘 써. 이것도 와, 발키리 빠진 거 알고 그냥
오,
아, 이거 vulture가
털어버리네요.
떠나요.
vulture가 아까 씹어보면은 뮤탈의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defiler가 결국 준비될 때까지 시간을 끌겠다는 생각.
요러면 테란은 올인될 수밖에 없어요. 발키리로 뮤탈 이거 그냥 빨리빨리 때려잡고 공격 가야 됩니다. 공격 가는데 잠깐만요.
손해 보더라도 열한 쪽으로 가요.
열한 시 canal 없거든요? 열한 시 깨고 마인으로 이거 디파 lurker 막으면 이긴다.
준비가 됐나 싶은데요. 오, 최호선 방어 타워도 완성이 안 됐어요.
최호선 잠깐만.
아직 없죠?
네, 이게 앞마당으로 올 것을 대비를 했는데, 자, 여기 egg egg
와, 여기 딱 막아줬고 이러면 시간이 벌려요.
네.
자물쇠.
막을 순 없더라도 시간이 벌려가지고 빈집 가서 죽일 수가 있어.
자, 자물쇠를 잠그고 좀 어느 정도 시간이 좀 벌었습니다만.
어?
오.
와, 근데 삼발키리로
들어가는 준비 중.
네, 제공권은 지금 발키리가 여러 대 나왔기 때문에 결국 테란이 가질 수밖에 없는 상태에서 야, 에그 자물쇠 한 번으로
scourge 제거 잘해줬고. 아, 막혔네. 잠깐만.
야, 시간을 기가 막히게
예,
와, 이거 그냥 막으러 와버렸네.
깨고 있어요.
난 못 막, 안 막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 이게 대각선 방향으로 진짜 먼 거리를 바로 다이렉트로 달려왔거든요.
네.
와, 마린 너무 약한데?
안에 지금 방어 타워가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대각선으로 뛴 것 자체도 대단했었는데 이게 좀 불안해 보이는 상황에서 이걸 걷어내는 그런
그냥 막았네? 마린이 생각보다 없었구나.
네.
야, 그리고 마인도 진짜 잘 피해왔어요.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멀거든요, 대각선은 굉장히.
짭제가.
자, 이렇게 되면 지금 못 들어가죠.
네, 자신의 공중병력을 이제 저, 깨 부수면서 앞마당 쪽을 우선 압박할 거다라는 생각에 앞마당에서 lurker 다수를 변태를 시키고, 예, 오이, 네.
오, 그 와중에 그래도 하나 잡아주고. 저그 챔버가 있는지.
아, 이게 bionic 주력 bionic 병력이 한 번 지금은 막혀 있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테란이? 와, 잠깐만, 이거 dropship 크다.
Dropship 변수.
활로를 뚫고 뚫고자 네.
저그 가난하단 말이야.
변수에서 메딕 지원 이쪽으로 전장으로 메딕 지원이 하면서 지원을
저글링이 없어.
네, 지금 canal은 뚫려 있습니다.
하면서
canal 뚫리면, 아, 오마린밖에 없어, 근데?
순식간에 canal 깨고 들어가서 확장 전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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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와, 야, 와,
잠깐만요. canal 뚫리면? 어, 저글링이 있네?
저글링
야,
와, 아니, 가난해가지고 저글링이 없을 줄
아, 별로 없어요. 예.
이게 맞습니다.
알았는데 또 뽑아놨네요.
야, 진짜 아래쪽으로 또 가죠.
그 가난한 와중에.
지금 dropship.
네.
자, 변수.
와, 최호선도 계속 dropship으로 흔들어주는 모습. 잠깐만, 근데 이 defiler 잘 왔다.
아, 이게 문제네요. 마인. 아, 근데 이거 역으로 숫자가 지금 상당해요.
이 디파 너무 잘 왔어요.
어, 아예 상대방을 예, 정면을 아주 공, 공격적으로 찌르면서 네.
어우, Dark Swarm 쳐주면서. 근데 열한 시 개 털리긴 했거든요?
이런 견제는 생각지도 말라라는 건데.
어, 둘 다 똥게임이에요.
어.
정신 차리는 사람이 이겨. 근데 여기는 어떻게든 막을 것 같긴 하고.
오, 이거 나 어, 이거 앞마당에 테란 펴지는 순간 이거 테란 자원 못 먹어요.
와, vulture였구나.
와, 난리가 났습니다.
네, 지금 본진 쪽으로.
이 본진 쪽에도 왜 vulture가 지금은 또 떨어져가지고 마인 심어놓고 여기 터널 한 번 더 깨고요.
와, 너무 테크니컬하게 잘하는데? 어, 열한 시도 저거, 어, <laughs> 앞마당도 털린다?
자, 여기는 내려오면서 앞마당. 어, 일꾼 다 실려요.
와, 너무 정신없어. 나 이런 게임 너무 싫어.
어, 이거 앞에 들어가요.
내가 하면.
자, 이거 자원줄 좋다.
어우,
내가 문제는
아,
요게 더 크다.
defiler가 있다는 거예요.
에스씨브이 몰살당했어요.
어, 드론은 그래도 앞마당 것까지 잘
네.
게다가 여기에 지금은 저글링이 지원을 왔기 때문에 앞바닥에 에스씨브이 잡힌 것뿐만 아니라 본진 쪽 barracks까지 지금은
뺐는데 테란은 이거 못 걷어내요. 어, 본진까지 swarm 쳐진다. 끝. 이거 절대 못 막아.
해결 다.
열한 시에 오던 lurker 두 마리만 죽었어도 그렇게 쉽게 안 먹혔을 거고,
어, 여기서 이제 견제, 견제 크로스 들어갔어요.
그렇죠. 상대는 어, 최대한 어찌됐든 간에 아, dropship을 공격적으로 활용을 해주면서 병력 조합을 다시 꾀하려고 했었는데 그 정면에 진출해놨었던 병력을 안 뺐어요, 박상현이.
요 빈집 온 lurker 이것도 두 마리만 죽었어도 이렇게 피해 안 입었을 거야. 저 마인이 아무것도 못 죽인 게 아쉽겠다.
한 방, 와!
아, 이십.
와, 저거 발악 데미지 노린 거였는데. 야,
체제 길고긴 승부.
와, 짭제 죽다 살아났네.
처절한 싸움 끝에 박상현 선수.
고생 많으셨습니다.
퀸 몽키님 이백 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물 감사합니다.
순간순간 가슴이 철렁하는 순간들이
뽀뽀 한만 해줘요.
어, 이백 개도 받고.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역시 박상현 선수가 없는 십육 강은 말이 안 되죠.
싫어.
다시 한번 십육 강 진출에 성공하셨는데요. 일단 소감을 좀 들어볼까요?
<clears throat> 어, 승, 승자전에서 지고 정말 뭔가 부담감도 크고 긴장도 많이 했는데 이겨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이제 십육 강에서 박상현 선수를 볼 수 있게 됐는데요. 시즌 십 준우승 이후에 다시 한번 좀 더 높은 곳으로 가고 싶은 마음 있으실 것 같거든요.
아, 네, 제가 사람들이 항상 저에 대해서 평가할 때 우승 커리어가 없는 게 크다. 뭔가 필드 발전이나 이런 것보다는 지금은 이제 어떻게든 우승하고 싶어가지고 네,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네.
저한테 개인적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는 분들 진짜 정말 감사드리고 또 바스포드 대학교 멤버들이 응원해주는 것 같은데 너무 고맙고 또 좋은 인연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박상현 선수 진출 축하드리고요. 조지명식 때 뵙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